원룩 o n 섹션 1 크로스 체크 리커버 스윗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사이드랑 리커버 비하인드 사이드 크로스 카운트 하겠습니다. 원투 쓰리 앤포 파이 씩 세븐 엔 에이 섹션 투 도로 시스텝 스텝 록 스텝 스텝 록 스텝 오른발 크로스 사 분의 일턴이 분의 일턴사 분의 일턴 카운트 원투엔 쓰리 포엔 바이 식 세븐, 7 A 섹션 3 코니 스텝 백 투게더 백 체스트 팜인 아웃 인 오른발 백 투게더 왼발 힐티그 두게더 오른발 힐티그 두게더 사이드 오른발 히치 두게더 카운트 원앤투 쓰리 앤포앤 파이브 앤씩앤 세븐 에이 섹션 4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투게더 사이드 크로스 4분의 1턴 2분의 1턴 왼발 포드 카운트 하겠습니다. 원투 쓰리 앤포 바이 씩 세븐 에이 풀 카운트 하겠습니다. 원투 쓰리 앤포 바이 씩 세븐 앤 에이 원투앤 쓰리. 4 n 5 6 7 a 1 2 3 4 5 6 7 a 1 2 3 4 b 6 7 a 태그 7홀에서 여 카운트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원, 2, 3, 4, 5, o t h 두 번째 태그, 나인홀래 에서, 니 카운트 원, 2, 3, 4